일반인이 일반인을 상담하는 그냥 일반 상담직이 아니잖아요. 저희 신은 그랬던 것 같아요. 얘기를 해서 달라지지 않으면 굳이 얘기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떠들어봐야 속에 경일 끼고 떠드는 소리로밖에 안 들릴 테니까. 그래서 궁금증, 심심풀이 땅콩으로 보러 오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왜냐하면 서로가 기분이 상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무당도 사람이다 보니까 점을 봐주고 싶은 사람과 봐주기 싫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
네. 있죠.
Yes.
솔직히 있어요.
음.
왜냐면 우리는 그러니까 일반인이 일반인을 상담하는 그냥 일반 상담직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게 딱 들어왔을 때 기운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신령님들이 어차피 그분을 아련했을 때 신은 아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살아왔던 인생이 됐던, 그분이 어떤 나쁜 행동을 하고 오셨던, 좋은 마음을 갖고 오셨던 이런 것들을 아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또 희한하게 나쁜 마음을 먹었다거나 안 좋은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 안 좋은 행동을 과거에 했던 분들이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한데 거만해요. 맞춰봐.
건방 떨지 마.
저 들으러 왔어요.
내담자분이 어,
그래요. 들으러 왔어요. 막 이게 있잖아요, 여러분. 이건 뭐 여러 선생님들 느낄 수 있는데, 근데 딱 그러시잖아요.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가령 나쁜 어떤 뭔가가 없거나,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나쁜 과거가 있었을 예예요. 제 실제 상황이었고요. 그런 상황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신령들 똑같이 대답해요. 싫은데?
어,
<laughs> 왜냐면 돈 받는다고 무조건 점 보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그 정도 어떤 프라이드 하나는 갖고 살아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여러분. 왜냐면 마음이 동하지 않고 신에서 움직이시지 않는데 그거를 그 점사비 그 돈 때문에 내담자, 상담자분을 상담을 하고 손님을 대하고 그 마음이 동하지 않는 상황에서 신을 빙자해서 없는 점사를 지어서 내고 뭔가를 꾸며내고, 저는 그게 제 스타일이 안 맞아요.
어,
그럼 기분 나쁘세요? 라고 티가 좀 많이 나요, 제가 여러분. 기분 나쁘시냐 물어봐요.
음,
근데 이제 신령님이 그렇게까지 나쁜 짓이 아니다 라는 어떤 그 잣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만저만해서 이러이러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경우도 있지만, 글쎄요, 이거는 얘기해주고 싶지가 않다 라는 등, 점을 보고 싶지가 않다, 저하고는 맞지 않는 것 같다 라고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죠. 저는
어. 점을 봐주고 싶은 사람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마음이 아파요. 그리고 유난히 친절해져요, 그분이 오시면.
아,
그러셨냐 이러셨냐, 그리고 얼마나 힘드셨냐 라는 등등.
어,
이게 사람이라는 게 다른 거 다 떠나서 마음에 마음이 동한다고 하잖아요. 상담을 하던 어떤 심리치료도 마찬가지고 어떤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하거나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는 마음이 동해 움직이는 법인 건데, 왜 속된 말로 이런 게 있잖아. 준거 없이 믿다.
한 거 없이 밉다.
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정말 준 거 없고 뭔가 다른 거 없어도 정말 사람한테 뭐 말 한마디라도 더 해주고 싶고, 정말 위안이라도 한마디 더 해주고 싶고, 그리고 어떤 방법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어,
티가 좀 많이 나요.
이것도 직위를 받으신 거예요?
그렇죠. 직이죠. 신의 표적이죠. 그리고 신에서 일러주시죠.
아,
어떤 아무개가 어찌됐건 들어오셨으니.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적지 않아도 이미 들어오시면 느껴져요.
아,
그리고 그 전서부터 딱 오실 시간이 되고 상담 시간이 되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또 표적을 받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근데 저희는 난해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분들한테 기분이 나쁜 건 아닌데 제가 괜한 오해를 살까봐.
음. 오해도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었어요.
네, 어쩔 수 없는.
근데 그 오해가 있었을 때 다행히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케이스는 그분이 정말 잘못한 일이 과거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이 들어갔고, 왜?
음,
웬만하면 저는 저희 신은 그랬던 것 같아요. 얘기를 해서 달라지지 않으면 굳이 얘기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음,
어차피 떠들어봐야 속에 경일 끼고 떠드는 소리로밖에 안 들릴 테니까.
음,
그래서 궁금증, 심심풀이 땅콩으로 보러 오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왜냐하면 서로가 기분이 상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그때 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못했던 가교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거짓말을 해서 들어왔던 케이스였고, 끝까지 아니라 그랬고, 근데 골수라고 하죠.
음,
뭔가 알면 안 되는 뭔가가 뽑아졌죠.
음,
그 다음에 죄송하다고 얘기를 했죠.
어,
그러니까 저희 신령님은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윤리, 도덕 그런 기본적인 거 했으면서 안 했는 척, 자기도 똑같으면서 아닌 척.
음, 음,
차라리 인정을 하면 사람이 괜찮은데 인정을 하지 않는 게 더 엄하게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인정했다는 건 이제 뉘우친.
그쵸. 그거는 사람이 반성의 여지가 있다는 거는 변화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거거든요.
음,
사람이 잘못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잘못을 했을 때 그걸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에 따라 사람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척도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러니 어찌됐건 간에 잘못을 하는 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그냥 쿨했으면 깔끔하게 인정하고 안 그러면 돼요.
음.
어차피 무당도 잘못하고 뭐 누구나 다 잘못할 수 있는 거예요. 솔직한 말로 사람인지라. 근데 그거를 어떤 결과값을 일으키느냐에 따라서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의 척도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랬던 케이스 많아요, 하여튼.